왔어! 왔어! 우와! 우와, 좋았어! 우와, 걸었다! 왔어! 이야! 아, 힘들어. 와, 엄청 덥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월남붕어입니다. 월남붕어 현재 지금 위치한 곳은요, 어, 지석천인데요. 전에 한번 촬영을 했던 곳입니다. 촬영했던 곳에 왜 또 왔느냐? 어, 그때는 일단은 밤낚시를 못했었고 제가 원하는 짧은 데 편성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은 약간 좀 짧은 데로 준비해서 왔고, 그리고 오늘은 초저녁 장까지 무조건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시간은 약간 좀 빨리 도착을 했는데요. 지금 열두 시거든요. 열두 시. 열두 시인데 이 시간에는 좀 살치 성화가 되게 좀 심해요. 그리고 지금 전에보다 수심이 한 삼, 사십 정도 수심이 좀 빠졌어요. 그래서 옆에 지금 낚시하신 분들 보니까 조황이 딱히 좋지도 않고 살치 잡어 성화가 좀 심하다고 하니까 지금 이 시간에는 대편성만 좀 해놨다가 좀 오후에 차분하게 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걸었다! 왔어! 이야! 이야! 오, 좋았어. 오, 좋았어. 나와주죠? 나와줍니다. 역시 저는 다릅니다. <laughs> 어, 뚫쳐 오타 또. 아, 대 피자마자 바로 올라와 버리네. 짧은 데서 나왔어요. 월척입니다. 백 퍼센트 월척입니다. 짠. <laughs> 좋았어. 오, 짧은 데 성과 있구나. 아, 이거 낮에 대충 하려고 그랬더니 안 되겠는데요. 낚시 시작한지. 오, 아니, 아니, 아니. 너이씨. 보이시나요? 삼십 점 삼. 턱걸이 월척입니다. 아, 시작부터 바로 나와줬습니다. 나와줬어요. 오케이, 좋았어. 스타트 좋았어. 어, 이렇게 대편성을 해놨습니다. 대편성은 총 여섯 대를 해놨고요. 원래 다섯 대에서 한 대를 추가로 더 늘렸습니다. 이건 지금 옥수수를 끼워놨고요. 어, 나머지는 전부 다 글루텐, 예, 글루텐을 끼워놨습니다. 이거 지금 단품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이대로 낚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월남붕어TV 시작입니다. Let's get it!
좋았어. 오, 시원해. 피자마자 시원해. 와, 바람. 와. 우와, 왜 이래. 우와. 이야. 어우, 귀 아파. 와, 살다 살다 이런 바람 처음이네. 와. 걸었다. 이야. 왔어, 왔어. 왔어, 왔어. 왔습니다. 어우, 줄 감아버렸어. 월척이죠? 빵 죽어버리네. 빵 죽어버려. 난리 났어요, 빵이. 와. 아, 네, 얘는 상처가 많다. 무조건 월척인데, 네, 보세요. 상처가 상당히 많아. 삼십이입니다. 삼십이. 야, 이거 월척만 나오네, 오늘. 월척만 나와요. 벌써 두 마리 했습니다, 월척. 아, 입질 높네요. 입질이 없어. 이럴 때 좀 주위에 이제까지 전화도 못 드렸던 그런 분들한테 좀 안부 인사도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.
어, 그래.
네, 고구님 안녕하십니까?
어, 어, 그래.
네, 잘 계시죠? 아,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전화드렸습니다.
어, 어유 고마워요. <laughs> 어, 요즘, 요즘도 열심히 촬영하나?
<laughs> 아, 네네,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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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알았다.
네, 고구님 감사합니다.
어, 어, 어.
네. 고구님도 와, 연세가 그렇게 드셨는데도 낚시하실 때 보니까 체력이 어마어마하십니다. 체력이 어마어마하셔. 낚시하실 때 그 집중력도 상당히 높으시고 많이 본받고 있습니다. 오랫동안 건강한 모습으로 티비에서 자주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왔어! 우와! 우와, 좋았어! 왔어! 우와! 우와, 좋았어! 우와, 힘쓴 것 봐라. 오, 나왔습니다. 와, 밑밥 갈자마자 바로 물어버리네. 한 마리 나왔습니다. <laughs> 월척입니다. 오, 좋아. 좋았어. 사이즈는 월척이고요. 삼십일이 조금 안 되네요. 한 삼십 점 팔 정도 나옵니다. 삼십 점 팔 월척입니다. 오, 좋았어, 좋았어. 일단 밤낚시가 조금 기대가 되네요. 제가 저번에 낚시했을 때는 여기서만 계속 나왔잖아요. 여기서만 월척 세 마리를 뽑았는데 오늘은 여기서만 월척 세 마리 뽑았어요. <laughs> 아, 나 진짜 진짜 물속 상황은 진짜 모르겠다. 진짜 모르겠어. 지금 얘가 유속이 있어요. 유속이 있어가지고 바람을 지금 이렇게 부는데 찌는 지금 이렇게 흘러갑니다. 지금. 예, 예민하게 맞춰진 거라 계속 쭉 흘러버려. 아, 입질 보기 진짜 힘들었는데 방금 거는 와, 찌를 이빠이 올려줘가지고 챔질을 할 수 있었어요. 와, 아무튼 여기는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힘이 진짜 좋아요. 고기들이 힘이, 힘이 너무너무 좋아. 그리고 항상 실망을 시켜주지 않은 곳입니다. 항상 올 때마다 월척을 항상 잡으셨어요. 항상. 좋네. 뭔가 나올 것 같다. 왔어! 왔어! <laughs> 한 마리 잡았습니다. <laughs> 얘는 한 여덟 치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. 여덟 치. 여덟 치입니다. 아, 나 너무 신나 있는데. <laughs> 나왔어요. 어우, 좋아.
오, 오, 떨어졌다. 아. 와, 저기서 또 입질 받았는데 목줄이 터졌어요. 똑같은 곳에서 계속 나옵니다. 아, 저기는 진짜 목줄 나갔어요. 보이시죠? 목줄이 나가버렸습니다. 아, 아쉽다. 희한하네. 왜 저기서만 계속 나오지? <laughs> 아. 어, 지금 시간이요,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. 여섯 시 삼십 분. 원래 계획은 밤낚시를 계획을 했는데 이대로 방송을 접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오늘 온도가 좋아가지고 옷을 좀 얇게 입고 왔는데 기온이 갑자기 뚝 떨어져 가지고 아, 이거 밤낚시 못 할 것 같아요. 상당히 지금 춥네요. 바람도 좀 많이 분대다가 추워서 입질은 계속 오는데 오늘 일단은 방송 이대로 마감하겠습니다. 이거 잡은 붕어 바로 방송해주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어우, 붕어 좋다. 붕어는 이렇게 잡아놨습니다. 월척 세 마리하고 여덟치 한 마리. 여덟치가 굉장히 작아 보이죠? 아, 난리, 난리. <laughs> 이놈들 빨리 방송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월척 세 마리하고 여덟치 한 마리. <laughs> 가자.